평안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삼과 공과를 같이 하게 될 박현옥 선생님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공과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공과 시작하기 전에 삼과 활동판, 유년부 어린이용 별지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그리고 풀이랑 펜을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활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삼과 활동지를 이렇게 펴보세요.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미션 카드와 미션 주사위가 필요해요. 교재 별지에서 오와 육에서 미션 카드 여섯 장을 뜯어주세요. 그리고 별지 칠에서 미션 주사위를 또 뜯어주세요. 아이고. 자, 다 뜯었으면 우리 주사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선 따라 접어 주시고요.
좀 밑에서 잡아. 좀 더 손 밑에.
접은 다음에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면 돼요. 풀칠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아주 잘 붙어요. 자, 다 주사위 다 만들어졌나요? 그럼 미션 카드 육 장을 활동지에, 활동지에 있는 배움터, 배움터의 그림과 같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언니, 오빠, 동생이 있는 친구들은 함께 짝을 짓고 혼자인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게임을 해보세요. 선생님이 먼저 해, 한번 해볼게요. 주사위를 이렇게 던져요. 어, 신발 정리하는 게 나왔네요. 그러면은 요거를 신발 정리 똑같은 그림을 찾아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신발 정리 완료! 이렇게 미션을 외치면 되는 거예요. 어, 먼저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고 이긴 친구가 먼저 미션 주사위를 던지고 이때 나온 미션 그림과 동일한 방식으로 번갈아 가며 하면 되는데, 단 이미 나왔던 미션 그림이 나온 경우 미션 카드를 다시 뒤집을 수 없고 상대방한테 넘어가요. 미션 카드 여섯 장을 먼저 모두 그 카드에 쓰여 있는 문장을 외치는 친구가 승리하게 돼요. 여섯 장을 모두 뒤집으면 어떤 문장이 나올까요? 바로 부모님이 오셨다 문장이 나와요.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해야 하는 미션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청소를 하거나 숙제를 하는 것 등이 있었어요. 부모님이 잠시 자리를 비우신 동안 여러분에게 해야 할 일이 주어진 경험이 있나요? 그럴 때 우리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오실 때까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며 기다렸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국이 완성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며 어떤 자세로 천국을 기다려야 할까요? 성경 이야기를 통해 알아볼게요.
예수님이 감람산 위에 계실 때였어요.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주님이 다시 오실 때와 세상의 마지막 때에는 어떤 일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셨어요. 먼저 열처녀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열 명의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등불을 들고 나갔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자 모두 졸다 잠이 들었어요. 그때 갑자기 신랑이 온다는 소리가 들리자 열 명의 처녀는 급히 일어나서 등불을 준비했어요. 그들 가운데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지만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등불은 꺼져갔고 결국 그들은 기름을 사러 자리를 떠났어요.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기름을 사러 간 사이 신랑이 도착했어요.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그 사이 잔치의 문이 닫혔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처럼 열 처녀의 이야기를 통해 마지막 날과 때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항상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주인에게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한 주인이 여행을 떠나며 종들에게 재산을 맡겨주었어요. 그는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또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각각 맡겼어요. 주인이 떠나 있는 동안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장사를 해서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하지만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땅을 파고 그곳에 돈을 숨겨두었어요. 세월이 흘러 주인이 돌아왔을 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받았어요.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말을 듣고 쫓겨났어요. 그리고 주인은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었어요. 예수님은 이처럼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해요. 그럼 성경 이야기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친구들 질문해 볼게요. 친구들 활동지 맨 앞 제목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열어보세요.
열었나요? 그럼 첫 번째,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한번 답을 적어볼까요? 답 다 적었나요? 맞아요. 등불에 사용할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이에요. 어, 두 번째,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주인이 올 때까지 어떻게 기다렸나요? 이것도 한번 답을 적어보세요. 네, 답 다 적었나요? 네, 맞아요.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며 기다렸어요. 등불을 밝힐 기름을 준비하며 기다린 다섯 처녀들처럼, 그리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한 두 종들처럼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말씀을 되새길 활동을 해볼게요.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 길 따라 말씀 따라입니다. 친구들 상과 활동지에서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을, 활동을 이렇게 펴보세요. 그러면 네모칸들이 많이 그려져 있고 네모칸 밖으로는 성경 이야기와 관련된 질문들이 있어요. 각 질문 위에는 화살표나 숫자가 있어요. 화살표는 이동 방향을, 숫자는 이동해야 할 네모칸의 수를 나타내요. 출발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화살표와 숫자를 따라 이동하면 하나의 그림이 완성돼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출발점 일 번부터 질문 위에 있는 화살표와 숫자를 따라 이동해 보세요. 보면은 이렇게 열한 칸이 십일이 돼 있죠?
그러면 다시 화살표 아래로 한 칸, 또 위로 한 칸, 옆으로 열한 칸. 일 번 질문을 읽어볼게요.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했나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마지막 때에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질문했어요. 질문 밑에 답을 적어보세요. 자, 답 다 적었나요? 그럼 이어서 이 번도 화살표와 숫자 따라 이동해 보세요. 이 번 위로 열일곱 칸. 어, 이 번 질문은 친구들 읽어보고 답을 적어볼까요? 열 처녀 가운데 신랑과 함께 잔치에 들어간 다섯 처녀가 한 일은 무엇인가요? 자, 답을 한번 적어보세요. 자, 답 다 적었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삼 번도 화살표와 숫자 따라 이동해 보세요.
삼 번 지점에 다 도착했죠. 그러면 삼 번 질문을 읽어보고 한번 답을, 답을 적어볼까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주인이 올 때까지 어떻게 활동했나요? 한번 답을 적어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사 번 질문 위에 있는 화살표와 숫자에 따라 이동해 보세요. 자, 사 번 질문을 읽어보고 답을, 답을 한번 적어보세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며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나요?
충성이에요.
자, 사 번까지 그림이 다 그려졌어요. 어떤 그림이 나오나요? 만화책? 소설책? 아니에요. 바로 성경책이 완성되었어요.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이 어떤 자세로 천국을 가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런데 그날과 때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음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준비하고 충성하며 살아요 활동을 해볼게요. 활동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할 수 있을지 알아보아요. 먼저 친구들의 삼과 활동지에서 적용을 펴보세요. 그리고 육과, 육과 팔에서 준비 충성 카드 네 장을 뜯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자, 다 뜯었나요? 준비 충성 카드에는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만나는 상황들이 나와 있어요. 이제 카드 두 장을 선택해서 활동지에 꽂아보세요. 음, 선생님은 선택한 카드를 활동지에 모두 꽂았나요? 여러분이 같은 카드를 선택했어도 그 상황에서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하는 방법은 서로 다를 수 있어요. 선택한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준비하고 충성할 수 있을지 적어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주어진 모든 상황에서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야 해요. 이러한 다짐을 담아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기로 결심해요. 그리고 다짐한 내용을 적어 삼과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다 적었나요? 친구들, 삼과를 다 마쳤어요. 활동지를 접는 선에 따라 한번 적어볼게요. 네. 자, 친구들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그러면 이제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또 우리 친구들이 생활하는 곳 어디에서나 언제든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